먼저 얘, 얘를 볼게. Y는 로그 x라고 하는 밑이 십인 함수에서, 그치? 밑이 십인 로그에서, 그치?
네.
전체에다 가우스를 취해줬어요.
네.
그러면 일, 아니 십분의 일, 여기를 백분의 일이라고 할게. 현실성은 떨어지지만, 오케이? 십, 십의 제곱. 그러면 일 넣었을 때가 영이고 십분의 일 집어넣으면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뭐 백이면 마이너스 천분의 일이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마이너스. 네.
네.
십 집어넣었을 때 일.
일.
근데 그래프 형태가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얘들아.
네.
일, 이. 이거는 로그 x의 그래프잖아, 그치?
네.
네.
그러면 가우스라고 하는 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전체 함수에다가 가우스를 취해줬기 때문에 함수값이 반드시 정수만 나오는 거잖아, 그치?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로그 가우스 로그 x가 뭐가 된다면, 일이 된다면 로그 x의 범위는 일 이상 이 미만이지. 맞아요?
네.
네.
그럼 x의 범위는 뭐가 되는 거야? 십과 십의 제곱 사이 이렇게 된다고.
네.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보통 어떻게 끊으라고 하냐면 전체 함수의 가우스가 되어 있으면 y축으로 끊는 거야, 정수만큼.
네.
무슨 얘기냐면 일이 되는 값이잖아. 일이 되는 값이 여기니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그 다음 십의 거듭제곱까지 이렇게 끊는 거야.
네.
이. 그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겠어?
천.
그렇지. 십의 세제곱 천까지 간다고.
십의 세제곱.
영이 되면 일에서부터 십.
십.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십분의 일에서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이라는 건 십의 제곱에서부터 십의 제곱분의 일에서부터 십분의 일까지. 계속 여기는 이렇게 조금씩 좁아지겠지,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네.
이게 바로 y는 로그 가우스 x의, 가우스 로그 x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x의, 절, x의 가우스가 돼 있으면 사실 이렇게 정수, 연속된 정수의 범위로 끊는 수밖에 없는 거고, 전체 함수의 가우스가 돼 있으면 y축으로 끊는 거야. 이해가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범위가 어디에서 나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십의 거듭제곱에서 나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거듭.
오케이?
네.
네.
그러면 그래프를 바꿔볼게. 얘를 지우고. 이건 이해됐지?
예.
그럼 예를 들어서 x의 범위가 x의 범위가 십의 삼승에서부터 십의 제곱분의 일이면 에프엑스는 log x 마이너스 얼마가 되는 거야?
음, 마이너스 이.
이게 마이너스 삼에서 이거니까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지, 그치?
아, 마이너스 사. 네.
얘다 로그 취해주면 마이너스 삼 이상 마이너스 이 미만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 네.
네.
맞아요? 그럼 x의 범위가 십의 제곱분의 일, 십분의 일 이거이면 에프엑스는 로그 x 플러스 이 이런 식이 되는 거잖아, 그치?
플러스,
네.
네.
맞아요? 그럼 이거 어쨌든 몇 번만 좀 해보면 되니까 우선 십의 삼승분의 일, 십의 제곱분의 일, 십분의 일, 일 이렇게 할게. 현실성은 없지만 이렇게 할게 그냥.
네.
그럼 일이면 여기가 일이라고 합시다. 괜찮슈?
네.
네.
음. 자, 그러면 로그 x 플러스 삼인데 우선 십분의 삼이라는 거 집어넣으면 얼마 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얼마 돼?
영.
영. 십의 제곱분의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니까 일.
마이너스, 아니, 일.
그럼 원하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딱 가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네.
그럼 벌써 느낌이 옵니까?
네. 네.
십의 제곱이면 영, 십분의 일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영. 일.
일.
일이 되니까 일.
일.
다음. 그럼 여기가 조금 깬 거지. 여기가 십이야. 여기가 사실은 여기가 되게 좁은 거다 얘들아. 그림상으론.
네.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여기 되게 좁고 점점 넓어지는 거야.
네.
그러니까 그래프 형태가 사실은 이런 게 아니라 여기가 처음에 되게 좁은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다가 좀 더 넓어졌다가 넓어졌다가. 왜냐면 일에서부터 백까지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에 십에서부터 어디까지야?
네.
백.
천.
천, 아니 백까지잖아.
아,
그러니까 엄청 그려지지. 맞아요?
네.
그럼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놓고 이제 선생님 왜 저 밑으로 내려갔냐면 A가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A가 양수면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데 A가 음수가 이렇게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러자면 서로 다른 세 근을 갖는 A의 범위. 그럼 우선 하나, 둘, 그럼 요거 맞아? 이렇게?
네.
그럼 점 하나, 둘. 그럼 얘보다 어때야 돼?
잠깐.
작고. 사실 크다라고 얘기해야지, 그치?
음,
이렇게 하니까 요 사이에 쓰면 되겠지. 그러니까 어디 지날 때 일, 십분의 일보다는 그러면 하나, 둘 작아야 되고, 그치?
음, 네.
이때에 넣었을 때보다는 어?
음,
일, 십분의 일 집어넣었을 때, 하지만 아, 계속 점 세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요까지는 아니 잘, 잘못했구나.
십,
십분의 일, 일이고 여기는 십의 제곱분의 일, 일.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십분의 일, 일을 지날 때는 세 점이 아니라 두 점이야. 여기 뽕 뚫어져 있으니까 한 점, 두 점.
네.
그럼 이 기울기보다는 어때야 돼? 커야 되는 거야, 얘들아.
네.
직선은, 직선은 항상, 직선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게 기울기가 커지는 거다, 얘들아.
아, 네.
그치?
네.
음, 이렇게 잡아서, 그치? 이렇게 노는 게 커지는 거야.
네.
그리고 십분의 십, 십의 제곱분의 일분의 일. 십의 제곱분의 일, 일을 집어넣었을 때보다는 작거나
작아야
음, 음,
같아져야 되는 거야. 이렇게 대입하면 답이 나온다는 얘기야. 이해가요?
네.
그럼 만약에 집어넣으면 일은 얼마야 이게? 십분의 이니까 y제 일 대입하면 a 곱하기 마이너스 십분의 구? 맞나? 아, 여기도 십분의 일 집어넣으면
아, 네.
네.
네, 네, 네.
a는 마이너스 구분의 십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집어넣으면 일은 a 곱하기 마이너스 백분의 구십구지, 그치?
마이너스, 네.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구십구분의 얼마?
네.
백 이렇게 된다고. 맞아요?
네.
그러니까 a의 범위는 그럼 어떻게 돼야 돼?
그보다 크게.
A는 지금 마이너스 구십구분의 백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구분의 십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그치? 얘 통분해보면 여기다 십일, 십일 곱하면 얘가 더 크잖아.
네.
그럼 이게 더 작은 수야? 아니, 아니 잘못했다.
반대예요.
반대인가? 등호가 들어간 게?
커야 돼.
그러네. <laughs> 이게 순서는 바뀌었네. 그럼 숫자로 따지면 마이너스 구십구분의 백보다는 이거고, 그치?
네.
마이너스 구분의 십보다는 클 때 이렇게 만나겠지.
네.
이해가요? 오케이?
네.
또 질문.